안녕하십니까, 패션튜브삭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남자 가방의 모든 것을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가성비 아이템부터 명품 브랜드까지 가방 종류별로 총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스마트폰이 생기면서 과거보다 남자들의 소지품이 줄긴 했어도 기능적으로나 스타일적으로나 가방은 남자들의 필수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바지에 소지품을 왕창 담아서 다니게 되면 바지 핏이 망가져서 외관상 좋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외출할 때 들고 다니는 소지품이 있으시다면 스타일별로, 용도별로 상황에 맞는 가방 한 가지씩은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컨텐츠에서는 가방 트렌드에 대해서 간단히 다뤄보면서 가방 유행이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 사기에 늦은 가방은 어떤 가방이 있는지 업데이트도 해보면서 가성비 좋게 구매할 수 있는 브랜드 제품부터 한 번쯤 돈 모아서 지를 만한 명품 브랜드 제품까지 다양한 브랜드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가방은 특히 평상시에 자주 활용하게 되는 데일리 아이템이니까 괜찮은 제품 하나쯤 큰맘 먹고 지르셔도 후회가 없으실 거예요. 그러면 트렌드의 변화부터 바로 함께 만나보러 가시죠. 가방을 본격적으로 구매하기 전에 최근 오 년간의 트렌드 변화부터 가볍게 살펴볼게요. 이천십칠 년에는 어글리 슈가 등장을 하면서 하이엔드 스트리트 패션이 전 세계를 강타를 했었죠. 스트리트 붐이 일어나면서 유행을 했던 가방은 슬링백이었는데 구십 년대 유행했던 fanny bag과 슬링백이 패션 아이템으로 떠오르면서 연예인들의 공항 패션으로도 정말 자주 보였었죠. 덕분에 길거리에서도 슬링백을 매는 남자들을 쉽게 볼 수가 있었죠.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가 되면서는 미니멀한 무드와 genderless look이 점점 유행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마르지엘라 미니 크로스백이 대표적인 유행 아이템으로 떠오르면서 남자들도 이제는 미니백을 들어도 어색하지 않은 시대가 됐죠. 이천이십 년부터는 가방의 크기가 완전 크거나 완전 작거나 양극단으로 갔었는데요. 미니백이 더 이상 유행템이 아니라 하나의 트렌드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는 와중에 한편으로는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oversizing된 백팩, 메신저백, 토트백을 쏟아냈습니다. 미니멀한 무드가 쭉 이어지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르메르의 크루아상백이나 더 로우의 바나나백처럼 곡선이 들어간 형태의 hobo bag이 트렌드로 부상을 했고요. 에프더블유 시즌부터는 그동안 유행했던 세로로 긴 미니백 대신에 보테가베네타의 카세트백처럼 가로로 긴 형태의 미니백 실루엣이 지금까지 쭉 트렌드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비비드한 컬러감이 히트를 치면서 실루엣은 그대로 가면서 그린, 블루, 오렌지, 베이지 컬러처럼 컬러 플레이가 들어간 아이템들이 쭉 유행을 하고 있고요. 변화된 컬러 트렌드는 꼭 미니백뿐만 아니라 다양한 남자들의 가방 속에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가방은 아무래도 다른 아이템들에 비해서 유행 주기가 긴 만큼 거시적인 큰 그림만 알고 가시면 좋겠는데요. 슬링백과 십팔, 십구 년도에 유행했던 미니백, 이 두 가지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 시점에는 새롭게 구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번 시즌에는 기본템으로 활용할 만한 검정색 가방이 이미 있으시다면 변화되는 트렌드에 맞춰서 컬러 플레이가 들어간 가방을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학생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백팩부터 다뤄볼게요. 저도 학생 때 착용했었던 추억의 브랜드인데요. 이스트팩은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쭉 사랑받고 있는 대중적인 브랜드로 백팩계의 컨버스라고 불릴 만큼 클래식한 브랜드랄까요? 폴리아미드 소재를 사용해서 무게도 가볍고 생활 방수도 충분히 되는 아이템이에요. 때도 잘 안 타고요. 기본 백팩 같은 경우 가로 삼십, 세로 사십, 폭 십팔 센티미터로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은 편이고요. 체구가 작으신 분들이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기 때문에 블랙 말고 다른 포인트 컬러들을 취향껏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 평소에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학생이라서 좀 더 큰 가방이 필요하다? 그러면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되겠는데요. 가로 삼십오, 세로 사십육, 폭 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덩치가 큰 친구들도 편하게 착용이 가능할 거예요. 특히 그린 컬러의 색감이 정말 잘 빠졌습니다. 이번엔 스트리트 감성을 더해보고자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백팩인데요. 앤더슨벨은 특유의 에스닉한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인정을 받아서 패션 피플 사이에서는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을 만큼 유명한 domestic 브랜드죠. 디자인적으로 멀티 포켓과 멀티 스트랩을 넣어서 테크니컬한 감성을 더한 백팩인데요. 가로 삼십육, 세로 오십일, 폭 십구 센티미터로 굉장히 oversizing된 백팩 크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가방 앞부분에는 고리 디테일이 있어서 여기에는 에어팟 케이스라든지 지금처럼 에스닉한 장식을 더하든지 해서 자신만의 개성을 담은 스타일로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있는 만큼 등판의 패드까지 신경을 써서 디자인과 실용성 둘 다 잡은 아이템이고요. 아무래도 oversizing 백팩인 만큼 체구가 너무 작으면 거북이 등껍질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이 점은 유의해주세요. 사회초년생이라서 오래 사용할 가방을 찾으신다거나 평소 백팩을 좋아하시는데 깔끔한 스타일의 백팩을 찾으신다면 질스튜어트 뉴욕의 프라임 소가죽 백팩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질스튜어트 뉴욕은 백화점 컨템포러리 브랜드고 이미지가 영한 편이라서 제 채널을 주로 시청하시는 이공삼공 분들이 구매하시기 좋은 브랜드죠. 엘에프 계열 브랜드는 특히 시즌이 끝나고 세일하실 때 구매하시기 좋은데요. 지금이 딱 득템하기 좋은 시기죠. 프라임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천연 소가죽을 사용을 했는데요. 가죽 백팩이지만 천연 소가죽이라서 막 그렇게 무겁진 않죠. 가로 삼십일, 세로 사십이, 폭 십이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의 백팩이고요. 가운데 이제 지퍼 정도의 디테일이 있고 상단 부분에는 질스튜어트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어서 깔끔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내부도 그레이 톤의 안감이라서 때도 잘 안 타겠죠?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을 즐기시거나 클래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포터의 탱커 백팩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요즘 특히 패션 커뮤니티 사이에서 핫한 브랜드예요. 일본 가방 장인 회사 요시다 컴퍼니에서 천구백육십이 년 출시한 브랜드로 바늘 한 땀 한 땀에 영혼을 담는다는 일침입혼의 장인정신이 있어서 매니아층이 상당히 두터운 브랜드인데요. 내구성이 특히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포터의 탱커 백팩은 엠에이 원 자켓을 모티브로 개발한 오리지널 원단을 사용했는데 나일론 twill에 가운데 이제 폴리 코튼 그리고 다시 나일론 이렇게 총 삼 층으로 구성된 원단을 사용을 해서 튼튼하면서도 부드러운 감촉을 만들어냈다고 해요. 항공 점퍼가 특히 때가 잘 안 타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내부에는 레스큐 컬러로 주황색을 디테일로 넣은 것이 특징이고요. 한번 사는 거 오래 쓸 가방을 찾으신다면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로 삼십일, 세로 사십삼, 폭 십삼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의 백팩이죠. 이번엔 가격대를 좀 많이 높여서 명품 브랜드로 넘어가 보죠. 몽블랑은 특히 수트 차림과 잘 어울리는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요. 평소에 수트를 즐겨 입으신다거나 비즈니스 캐주얼 룩을 즐겨 입으신다면 투자할 만한 백팩이에요. 그레인 레더를 사용해서 오염과 스크래치에도 강한 편이고요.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이라서 이공삼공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이죠. 가로 삼십, 세로 사십삼, 폭 구 센티미터로 무난무난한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무게도 크게 무겁지 않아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겠죠. 아예 인지도 높은 명품 브랜드로 과감하게 투자를 하신다면 프라다의 리나일론 및 사피아노 가죽 백팩은 어떠실까요? 프라다의 트라이앵글 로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프라다임을 확실히 알 수 있는 백팩이고요. 전체적으로는 프라다가 독자 개발한 리나일론 소재를 사용을 했어요. 이름에는 사피아노 가죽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지퍼 손잡이 부분에만 가죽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름 때문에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리나일론 소재는 오염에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 가로 이십칠, 세로 사십오, 폭 십칠 센티미터로 베이직한 사이즈감의 백팩입니다. 평소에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 정도 가지고 다니시거나 간단한 서류 가방이 필요하시다면 토트백을 추천드리는데요. 깔끔하고 댄디한 느낌이 있어서 비즈니스 캐주얼 룩, 댄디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죠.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매드고트의 dual top 캔버스 토트백. 저도 소장하고 있는 제품인데 브랜드 네이밍 그대로 염소 가죽이 사용된 토트백이에요. 캔버스 재질과 염소 가죽을 사용해서 같은 블랙이지만 투톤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질감 차이를 준 디자인이 되겠고요. 캔버스 재질이 사용이 된 만큼 토트백이지만 튼튼하고 무게감이 가볍습니다. 가로 삼십구, 세로 삼십육, 폭 십일 센티미터로 십육 인치 노트북까지 충분히 수납 가능한 크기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천연 소가죽 백 퍼센트의 토트백을 찾으신다면 도프제이슨의 cowhide 토트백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가방 같은 경우 저렴한 페이크 레더 가방을 사용하게 되면 가격대는 저렴할 수 있어도 가방의 손잡이 부분이 금방 닳을 수가 있게 되죠. 깔끔 모던 심플한 디자인이라 이십 대 중반부터 활용하기 좋은 가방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요. 가로 삼십육, 세로 삼십칠, 폭 오 센티미터로 크기가 막 크진 않아서 십사 인치 노트북 정도 들어갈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죽의 퀄리티를 좀 더 높여보자면 질스튜어트 뉴욕의 페이퍼 레더 토트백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질스튜어트 뉴욕은 엘에프 계열의 컨템포러리 브랜드로 제 채널 주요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깔끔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season off가 들어간 제품이라 가격대도 괜찮습니다. 깔끔한 블랙 베이스에 질스튜어트 로고 정도 들어가 있고요. 가로 삼십오에 세로 삼십칠 점 오 센티미터, 폭 구 센티미터로 십사 인치 노트백까지 충분히 수납 가능한 그런 아이템입니다. 백팩편에서도 소개를 드렸던 브랜드인데 포터는 요즘 국내에서 핫한 인지도를 쌓고 있는 브랜드라고 말씀드렸었죠. 엠에이원을 모티브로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오염에도 강하면서 무게도 무겁지 않아 실용적인 가방입니다. 아무래도 밀리터리 베이스인 만큼 평소 클래식한 수트를 즐겨 입으시거나 깔끔한 비즈니스 캐주얼 룩을 즐겨 입으신다면 추천드릴 만한 가방이 되겠어요. 가로 삼십사, 세로 이십사, 폭 십삼 센티미터로 세로가 넓진 않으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이번엔 명품 쪽에서 토트백을 살펴볼 건데요. 올해 확실히 환율과 인플레이션의 영향 때문인지 명품 쪽에서 특히 가격 상승이 많이 이루어졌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명품 브랜드는 개인적으로 브랜드 특유의 시그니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프라다의 대표 시그니처 가죽인 사피아노 가죽을 사용한 토트백이에요. 표면에 빗살 무늬를 새겨놓은 가죽 질감인데 철망 무늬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태리어로 사피아노라고 이름이 붙여졌어요. 참고로 사피아노 가죽은 프라다의 창립자 마리오 프라다가 개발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는 만큼 프라다의 근본 가죽 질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피아노의 특징이라면 튼튼하고 오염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죠. 거기다가 프라다임을 확실히 알 수 있는 트라이앵글 로고까지 프라다의 시그니처 디테일이 총집합한 토트백인데요. 깔끔한 스타일을 선호하신다면 잘 어울릴만한 토트백이죠. 가로 삼십, 세로 삼십팔 센티미터, 폭은 구 센티미터로 적당한 크기의 토트백을 찾으신다면 괜찮은 클래식 모델입니다. 다음은 보테가 베네타의 아르코 토트백입니다. 가죽 명품 브랜드 보테가 베네타답게 브랜드의 시그니처 intrecciato 공법을 사용한 토트백이죠. 굳이 로고가 없어도 인지도 높은 브랜드의 시그니처가 들어가 있어서 알아볼 사람은 다 알아보는 명품 가방입니다. 요즘 느낌으로 볼드한 intrecciato 공법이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도 올드하지 않고 트렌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송아지 가죽을 사용해서 겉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내부에는 스웨이드까지 덧대서 안쪽 질감까지 신경을 써준 아이템입니다. 가로 사십육, 세로 삼십사 점 오 센티미터, 폭 십일 센티미터로 가로폭이 여유롭게 나온 토트백이에요. 한번 살 거 끝판왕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면 추천드리는 토트백입니다.
평소 캐주얼 룩을 즐겨 입으시거나 street look, city boy look 등 힙한 감성을 추구하시는 분들, 평소 편한 스타일을 추구하신다면 메신저백이 활용도 면에서 최고라고 할 수가 있죠. 저도 소장하고 있는 제품이고 이번 유럽 여행을 갔다 왔을 때도 애용했던 메신저백인데요. 국내 디자이너 가방 브랜드 하 아카이브의 제품인데 무신사에서 꾸준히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제품인 만큼 요즘 트렌디한 hobo bag shape을 가지고 있고 가로 사십에 세로 이십팔 센티미터, 폭 십삼 점 오로 수납 공간도 꽤나 여유롭기 때문에 노트북이나 뭐 디에스엘알 카메라 등 충분히 수납 공간이 여유로워서 평소 보부상 스타일로 짐을 한가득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나일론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튼튼하기까지 합니다. minimal look, street look, city boy look 등 어디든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같은 브랜드의 round flap 크로스백인데요. 트렌디한 컬러감을 즐기시고 싶으시다면 선택할 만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처럼 all black 베이스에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가방이라서 활용도 면에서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그린이 데님이랑도 잘 매치가 되는 편이기도 하고요. 가로 삼십사에 세로 이십이, 폭 십 센티미터로 약 십삼 인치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하겠고요. 비교적 가벼운 착장에 매치하기 좋은 크기고 나일론 소재인 만큼 오염에도 강하겠습니다. 만약 디자인적인 감성 포인트가 들어간 메신저백을 찾으신다면 요즘 핫한 domestic 브랜드로는 해칭룸이 있습니다. 가방 쪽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로 지금 많은 제품들이 이미 솔드 아웃이 됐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즘 감성 코디에서 자주 보이는 crinkle 주름이 들어간 디자인인데요. 같은 블랙이지만 이런 원단의 디테일적인 요소 때문에 빈티지한 매력이 가미가 되어서 심심하지 않은 룩을 완성할 수가 있죠. 가방을 한번 이렇게 뒤집어 까면 글로시 코튼이라고 마치 코팅된 듯한 원단이 사용이 되어서 두 가지 디자인으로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가로 삼십일, 세로 삼십오, 폭 팔 센티미터로 세로로 좀 더 긴 디자인이고요. minimal look이나 street look을 즐겨 입으신다면 감성 포인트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 같은 브랜드의 hobo bag을 가져왔는데요. 이번엔 가로 사십에 세로 삼십일, 폭 구 점 오 센티미터로 크기가 상당히 커서 보부상 스타일이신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가방이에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나일론 원단에 가죽 파츠로 디자인 포인트를 준 아이템이라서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hobo bag 같은 경우는 블레이저나 코트에 무심하게 걸쳐주기만 해도 감성 있는 코디를 완성하실 수가 있죠. 깔끔하지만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기에 정말 매력적인 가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신저백 파트에서도 포터의 탱커 숄더 백을 가져왔는데요. 포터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은 편인데 특히 이 숄더 백이 가장 인기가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다른 가방들은 클래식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편인데 숄더 백 같은 경우는 특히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은 휘뚜루마뚜루 아이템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엠에이원을 모티브로 나일론 소재로 제작된 아이템이고요. 속에 안감은 레스큐 컬러로 주황색이 들어가 있고 가로 이십팔에 세로 이십, 폭 십일 센티미터로 폭이 좀 더 넓은 통통한 타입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패션 커뮤니티에서도 검색을 해보시면 리뷰가 많은 제품이니까 착장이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을 활용해보세요. 이번엔 브래디백이라는 브랜드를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브래디백은 백삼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영국의 가방 전문 브랜드로 영국 장인들에 의해서 핸드메이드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 만큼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리엘 트라우트 fishing bag은 본래는 낚시 가방으로 시작이 됐지만 튼튼한 내구성과 귀여운 디자인을 인정을 받아서 이제는 캐주얼한 가방으로 자리 잡은 아이템이에요. 영국 장인들에 의해 제작이 되는 만큼 made in England 제품이고요. 캔버스 소재와 가죽 소재를 함께 활용을 해서 같은 컬러이지만 투톤으로 질감 차이를 준 디자인이고요. 낚시 가방이라는 헤리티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수 가공까지 들어가서 오염에도 상당히 강한 가방이에요. 저는 미니 버전으로 가지고 있는데 무게도 무겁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가로 삼십팔에 세로 이십팔, 폭 십 센티미터로 크기도 상당히 큰 편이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이번엔 해외 컨템포러리 브랜드로 옮겨가서 가격대를 올려볼게요. 파리지앵의 감성을 담은 미니멀 브랜드 르메르의 크루아상 백인데요. 마치 크루아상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이번에 미디움 사이즈로 새롭게 출시가 됐는데요. 개인적으로 기존의 스몰은 너무 작아서 불편하고 라지 사이즈는 크기가 너무 커서 구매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진지하게 영입할까 고려 중인 가방입니다. 컬러도 총 다섯 가지로 나왔는데 밀크랑 올리브 컬러가 정말 야무지더라고요. 부드러운 천연 lambskin 소재가 사용이 됐고 가로 사십사에 세로 이십일, 폭 팔 센티미터이긴 하지만 곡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노트북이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참고를 해주세요. 하이엔드 메신저백 중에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을 꼽자면 단연 이 제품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프라다는 요즘 하이엔드 스트리트 감성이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만큼 minimal look, street look 어디에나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 프라다의 삼각 로고가 하이엔드 스트리트 감성을 더해주니까요. 프라다가 독자 개발한 리나일론 소재를 사용한 아이템이고 프라다의 시그니처 트라이앵글 로고가 들어갔습니다. 가로 이십이에 세로 십육, 폭 팔 점 오 센티미터로 크기가 막 크진 않고요. 앞에 있는 파우치 같은 경우 저는 그저 감성 포인트인 줄 알았는데 제 지인들을 보니까 여기 립글로즈나 에어팟 같은 걸 잘 넣고 다니더라고요. 평소에 수납하고 다니는 아이템 개수가 적다면 미니백이 은근히 꿀템인데요. 사실 남자들이 요즘 가지고 다니는 소지품이 지갑, 차키, 핸드폰, 이어폰 정도니까요. 크기가 작은 미니백을 찾으면서 트렌디한 컬러까지 활용하고 싶다 하신다면 추천드리는 파인드 카푸어의 미니백인데요. 파인드 카푸어는 패션과 파인 아트의 만남이라는 콘셉트로 탄생한 가방 브랜드인데 예전엔 주로 여성 라인이 예뻤는데 올해 출시한 남성 라인이 정말 예쁘게 잘 뽑혔더라고요. 배우 정해인 씨가 모델로도 착용을 했는데 예쁘게 잘 뽑혔죠. artificial leather를 사용을 했지만 컬러감이 되게 비비드하게 잘 나와서 그런지 실제로 봤을 때 가죽이 저렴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총 여섯 가지 컬러감으로 나왔는데 깔끔하게 활용하기 좋은 건 아무래도 블랙이겠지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아요. 가로 십이에 세로 십육, 폭 오 점 오 센티미터로 크기는 아무래도 미니백인 만큼 작은 편이고요. 저희 카페 단골 회원님인 하스님의 코디를 보면 크기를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가 있겠죠. 아이보리가 특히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저도 소장을 하고 있어요. 좀 더 가로로 긴 제품이라 생각보다 수납력이 괜찮은 편이고요. 저는 turquoise 컬러를 소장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컬러감으로 포인트를 주기 좋더라고요. 끈도 볼드해서 앞면에서 끈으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도 똑같이 여섯 가지 컬러감으로 출시가 됐으니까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통통 튀는 포인트 컬러 아이템으로 활용하기가 좋겠죠. 미니백 중에 가장 핫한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어요. 보테가 베네타의 카세트백인데요. 컬러감이 굉장히 다양하게 잘 뽑혔죠. 아무래도 베이직하게 활용할 수 있는 블랙과 보테가 베네타의 시그니처인 그린 컬러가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는 실루엣으로 나왔는데요. 가로 이십삼에 세로 십오, 폭은 오 센티미터로 핸드폰 장지갑 정도 충분히 수납 가능한 크기가 되겠고요. 브랜드의 시그니처 intrecciato 공법으로 위빙 형태로 가죽을 엮은 디자인이고요. 볼드한 느낌이 있어 트렌디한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죠. 거기다가 브랜드의 시그니처 트라이앵글 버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압구정에 가면 트렌디한 분들이 이 가방을 정말 많이 메고 다니시더라고요. 명품으로 가는 거 흔하지 않은 유니크한 아이템을 선택하고 싶다 하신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펜디의 바게트 소프트 트렁크인데요. 펜디는 이탈리아 하이엔드 명품 패션 브랜드로 가죽 제품이 특히 시그니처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펜디의 인기 모델인 바게트백을 좀 더 현대적인 실루엣으로 풀어낸 디자인이에요. 백 퍼센트 송아지 가죽으로 제작이 된 아이템입니다. 펜디의 시그니처 에프에프 모티브가 들어간 디자인이고요. 가방을 열었을 땐 마치 보석함처럼 생겨서 애지중지한 아이템들을 수납하기가 좋겠죠. 가로 이십사, 세로 십삼, 폭은 육 점 오 센티미터로 나왔으니까 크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가방 총정리 특집으로 갓성비부터 명품 브랜드까지 가방의 모든 것을 다뤄봤는데요. 가방은 괜찮은 걸로 하나를 구매를 해서 오래 쓰는 게 좋은 만큼 대략적인 트렌드까지 알고 가신다면 오래 쇼핑하는데 실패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